왜 이렇게 알록달록함?
또 같은 데 가니까 노산 가니.
승민 어디임?
나 피방
아, 집에서 안 함.
집에 아빠 일하고 있음.
컴퓨터로?
응. 헤드 하는 중.
우리 스번이 감?
아니, 보다가.
셀버니? 보고 있는 거지?
이거 먹자. 차.
아, 강남 간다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존나 많아.
야, 나랑 같이 난다. 차 뺏길 수도 있겠는데?
딱 1번에 있거든. 아, 3번에?
어, 멀리 간다, 멀리 간다. 다행이다.
차 있다.
어디?
내 바로 아래. 이거 차 아님?
어, 맞다. 우아즈. 내 바로 위에 한 명 있는데?
오우, 들이받을 뻔했어.
어, 다시아,
아, 없니?
그 앞에 다시아 세 명이 탔어.
박아버려? 까비. 늦었다.
Santa tell me.
저 날고 있는 새끼 하나 밟아버려야겠네.
야, 승민이도 위험하다, 저거.
가는 중.
저 앞에 차 있어. 앞에 버기 있어가지고 제가 탈 것 같아.
어딨어?
나는 그냥 집으로 갈게.
그게 승민아, 치킨 먹을래? 어, 잠깐만, 씨발.
야, 너 죽겠는데?
야, 내려, 빨리 내려라.
차 이거 오겠다. 너 빨리 내려.
내렸어, 내렸어. 하고 있어.
근데 차 3개나 픽업했네.
치킨 먹고 싶어. 킬하고 싶어. 어떻게 하고 싶어?
나는 다 좋아.
아니, 여기 차 뭐 이렇게 많어?
아니, 이거 로드 차 갖고 왔고.
4대나 있어.
나만 차 못 봐. 배우보라네.
지났다. 아, 저 몇 팀이 가냐?
바깥짤 가능한가?
그래야 될 것 같아. 어,
어우, 쉣.
형들 운전 좀.
어.
오, 나 우아즈 스킨 있어.
오호.
차 말린 켜놔야겠다.
아니, 그냥 가.
쭉 가, 쭉 가.
우리 이쪽으로 가자.
응. 나 여기 내려줘.
응.
나 1번 핑 내려주고 너가 저기 모서리 쪽 가면 될 듯.
오른쪽 갈게. 왼쪽 갈게.
아니, 여기 두 개 내가 먹을게. 너 아래쪽 집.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승민 어떻게 하고 싶어? 딱 말해. 아, 진짜 하자는 대로.
어어어어.
장수 나는 다 조져버린단 마인드야.
아 그래? 아니 어제 하는데 아 즐기는 마인드를 했단 말이야.
어.
그러다가 아 그냥 치킨 한번 먹을까? 한 다음에 바로 치킨 먹었어. <laughs> 급한.
이게
저게 고인물?
아니 아예 운영이 달라져갖고 치킨 먹으려면 너 확실하게 하나 정했으면 좋겠어.
말하는 대로 판이네. 아, 이제 에란겔에서 멋있는 각 나오네.
<laughs> 확실하게 정해줘.
일단 좀 조지는 플레이를 하자고.
네. Santa tell me.
산타 그만 찾아. 산타 없어.
씀.
응.
내 주변에 차 소리 어딘지 모르겠네.
어?
아닌가? 안 난다.
첫살 들려?
아니, 안 나, 안 나.
8배율 남아.
하긴.
그러니까 마이크 좀 키워야겠다.
나 400, 600 남아.
어허.
난 8배 남아.
600 필요.
하긴.
SR parts 찾아야 돼.
또 전에. 어, 뭔가.
8배 필요한 사람?
800은 괜찮냐? 600 필요.
저도 니니.
8배 버린다.
응.
왜 이렇게 모니터가 쨍하지? 아우.
그거 텐 특임.
우리,
복불복 텐 특임.
음,
근데 이 자기장에는
어, 오늘 배율 날이구만. 400 2개 남아요.
나 배율 괜찮.
4배는 다 버려도 돼.
나 앞고 두 개랑 치크패드.
배율 다 버린다 그럼 400? 확인.
음.
뭔가 SMG 대탄 있으면 먹어주세요.
산타 tell me.
먹었어.
네, 있어.
반대쪽에 차 뭐 이렇게 많아? 타야겠다.
아, 뭐 쓸까? 아, 아니다.
아니 이 판은 좀 잡으러 다니긴 좀 그렇다. 자기장이 너무 좋.
그래도 좀 별로지. 아,
그냥 재환이 있는데.
너는 600 버려도 됨?
아, 근데 6배는 필요.
아, 오케이.
오, 차 깜짝이야. 대탄 하나 나와. 대탄.
가서 먹을게.
나 있는 방 1층.
베릴 없었지?
대탄 2층에도 남는다. 어, 베릴 없었어. 1층에 수손이랑 대탄. 구상. 아, 가자.
나 차 저기 너 거 끌고 와.
음.
뒤쪽에 보급 떨고 이쪽 라인. 이쪽에 보급 떨어지고. 성재 바로 가네.
오.
뭐가 문제지?
그래, 내가 털었어, 성재.
응. 어디 감, 상수?
이렇게 먹자. 고기 먹어.
예.
아, 앞보다리 그러다 없는 거 조금 사고인데.
오, 뭐야. 박스집 부쉈더니 3렙 갑바 있네.
아이린 빨리 오셈.
얘
차 있어?
차 있어.
오케이.
개머리판 못 먹은 게 좀 아깝네.
개머리판? 돈 거 같은데. 음.
너 도트 필요하다고, 상수야?
아니 앞고. 그 우지 개머리판은 안 되나?
나도 없다.
여기 개머리판 있다 여기. 여기.
아, 나도 들고 있어, 개머리판.
아, 그럼 그냥 성재한테 감.
오.
1번 쪽 가서 들어갈 생각 해야겠네.
헬로. 어? 성재 SMG 대타는?
아, 여기.
비행기 뭐였냐?
보급.
이거였나?
아, 여기서 이거였어.
아, 이거였나? 아, 이거였어, 이거.
일반 보급.
어, 서버니 원래 갈라 했잖아.
그러면 그냥 아래로 가자.
예, 첫 타마스.
아니 그냥 일로 가는 게 낫나?
어, 뭐야, 차 있네?
있어, 있어.
아, 드링크 살짝 부족합니다.
나 16.
420.
근데
34,
3, 3, 2.
성당
334. 뭐, 터진 차구나.
아래집 빈 건가? 빈 거 같은데 아래? 집 들어가도 될 듯?
들어가실?
오케이.
없지.
그런 거 같.
보고 저거 먹어라. 핑에 보급 있네. 핑에 보급. 바로 다 달려가는. <laughs>
까비. 아, AUG인데?
여기 SLR.
먹을 거임?
아,
나 AUG는 노노. 빌리도 안 먹었다잉.
800 필요하냐, 상수야?
아니 나 괜찮아. 나 앞고 치크패드만 있으면 돼.
아, 똥 없다, 뭐 또.
앞고 치크패드 베일.
뭐? 베릴?
응.
여기
근데 나 손잡이가 없어.
엄지도 있던데?
네.
나도 베릴 쓸까?
예,
베릴 써야겠다.
너 써,
스중 남는데, 1층에?
아니, 아니야, 여기 두 개, 아니, 두 개, 두 개, 여기.
너가 써.
1층에 스중 남아. 데킥이랑.
여기 베릴 두 개야, 상수.
아, 우리 같아.
오케이.
어, 베릴 먹어야겠다.
갈게. 혼자 쓴대.
두 개래, 두 개.
아, 나 하나 쓴다고.
아, 재원이 하나
아, 오케이. 너 쓰세요, 상수.
너 쓰세. 나 손잡이가 없어.
나도 손잡이 없어. 어디 쓴 제한?
아래 2층 쪽방에.
이건 다 먹었구나.
어,
아, 근데 여기 왜 짬뽕도 없냐?
손잡이가 필요하다.
아, 여기도 빈 거 같은데. 한번.
거의 먹을까 내가?
허거지까지는 시야가 안 나와.
여기 수류탄 두 개 남아.
가야 될 것 같은데?
개직할까?
개지.
3번?
개직고?
고고 빨리 타, 차 타, 차 타, 차 타, 차 타.
소염기 필요해?
어, 필요해.
상수?
어, 나 필요.
차 타, 차 타, 차 타, 차 타.
안중.
아, 손잡이 진짜 하나도 없나?
어, 엄지 같이 있다 그러던데.
어, 엄지 있었어.
어, 차 소리야, 차 소리.
어, 차 소리.
275.
뒤쪽 온다.
온다. 야, 먼저 출발할게, 그냥.
에, 보세요.
빨리 차 타, 차 타, 차 타, 차 타, 차 타.
오케이, 그냥 가, 그냥 가.
양가 확인.
나 무서워 친구들 이렇게
어.
어, 왼쪽 <clears throat> 성재 그쪽 집에 사람 있어.
어,
창고 쪽, 창고 쪽.
쏠 사람이 없어서 나를 쏘냐.
아파트 폭소리. 아파트 싸운다.
확인.
어, 아파트 보인다.
보여?
아니, 소리가 보인다. <laughs>
아.
소리가 보임. 너의 목소리가 보여 보임.
오토바이 115방향 140? 가까이 온다. SE 방향 쏠 준비해.
아, 우리 쪽 뒤쪽 온다. 뒤쪽 올라왔다. 한 발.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어, 나이스.
오호호.
뭐야?
뭐야 우리 팀.
성재 여기 하프 있다, 하프.
이거지.
아, 오케이. 나 아무거나. 나 꼬다리랑 손잡이 아무거나.
여기 보정기에.
아, 오케이.
수직 있네, 수직 있어. 여기 수직 있어.
내가 먹었지.
아이고, 까비.
하나 더, 하나 더. 소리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색깔이. 어, 색깔이 하나 더.
280.
280 언덕.
밑에 밑에.
개집.
두 대, 차 두 대다. 버기도 있어.
아, 이게 안 죽어?
어, 뒤졌다. 싹다피, 싹다피. 다 뒤진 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뒤쪽 쨘다. 아, 학교 쪽 쨘다.
아, 아직 하나 있다.
학교 쪽 쨘다.
손 대볼래?
숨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뒤쪽 학교 쨘다.
어, 어.
아파트에서 쏜다, 아파트.
아, 이거 애매하다 밀기가.
어, 다시 빼야 될 것 같은데?
어, 아파트에서도 우리 봤어.
빠져봐. 아, 일자로 빠져봐. 일자로 봐줄게. 나한테 일자로 빠져.
확인.
내 거 킬 떴고 못 살렸는데? 몇 명이었냐 얘네?
두 명. 첫 번째 차에 있는 두 명.
버기는 그냥 지나갔어.
이거 거기 저기 한 명 고정해줘야 돼.
오케이.
방금 잡은데?
응.
확인.
아니 나 근데 씨발 왜 이러지?
시체 하나 더 어딨냐?
아, 아파트 옥상에 있다.
하나는 나무 쪽 가까이 가야
옥상?
핑.
되는데.
핑 옥상. 첫 번째 옥상.
아, 나도 시체 필요한데.
1번?
아하.
시체 어디 갔지?
아마 내려갔을 거야.
시체? 저기.
여기 나 있는데.
아, 일단 여기 하나 있다.
하나 어딨어?
하나는 멀리 나무 있는 데까지 가야 돼.
여기 하나 있어. 나 있는데.
너 있는데?
여기 박스 하나 있어.
야, 거기 사람 있을 텐데?
야, 승민 거기 사람 살아 있어 아직.
그래? 여기 시체 두 갠데?
아, 그래? 아, 그러면 딴 데도 맞아 죽었나 보네.
아, 오케이. 그럼 끝났네. 얘네.
거기까지
뭐야?
아.
거기까지 먹자.
이 사운드 누구야?
반대쪽 옥상에도 있다.
아파트.
아 하긴 나 아파트 위치 봤다. 저 죽은 거 아니야? 시체지?
어, 그 시체고 그 오른쪽 아파트에도 있어.
오케이.
내릴 없노. 시체 하나 더 어딨냐?
옥상은 아닌데? 옥상은 아닌데.
옥상 아니야. 건물에 썼어. 아 여기 1층.
시체 하나 더 어딨어?
이 건물 1층.
여기 있다.
아파트?
어 아파트 건물 1층 방금.
자, 우리 이제 사각 방어하면 돼.
우리 뭐야? 스쿨에서도 사운드? 아
여기 시체에 뭐 많다.
학교 뒤에 차 두 대 라이딩 당한다.
여기 차 있다. 어 차 간다. 학교 옥상에 사람 하나?
어, 그거 한 대 맞췄어.
음.
UAZ 돌려서 온다. 지금 95방향으로 두 대 교전.
아파트 쪽 붙는다.
차 교전.
어, 야, 돌아서 오겠는데 이거 잘하면?
혼자 할 수 있냐?
아니야, 이거 두 차 붙었어. 쪽집 붙었어.
그치?
어 이거 이거 우리 쏘는데?
해우소. 해우소 안에 있어. 해우소 안에랑 아파트에서 쏜 거야.
학교? 학교 봐줄게. 학교 봤다, 학교 봤다.
해우소 안에 확인했어. 나 아파트 옥상 쏘다가 학교한테 개맞음.
어, 학교 계속 내가 봐줄 수 있어.
<laughs>
확인.
아, 무서워요.
어 아이고.
아, 하이.
아, 에미사 들까?
아파트 존나 때려. 짜증나.
위치를 못 잡겠네.
아파트 어디야? 옥상 쪽이야?
왜 이렇게 잘 쏴, 이거?
어 난 렉이 존나 걸려. 야 자리 옮겨야겠다.
쪽집 뺐다. 뺐어.
응.
야, 이제 아파트 학교 다 봐야겠다.
쪽집 뒤쪽으로 돌렸다.
개빡세다. 야, 이렇게 세 개 다 봐야 되겠다.
아니, 쳐내기만 해, 쳐내기만.
4번에도 붙는 거 아니냐, 상수야?
어 학교에서 맞았다.
4번에 아까 우리 올 때는 없었어.
어우, 나 이제 약 아슬아슬한데.
그냥 하나 남으면 말해.
나 구상 개 많아. 여기 시체도 많아.
나 한 개 남았어.
나 3개.
나 그러면 상대 쪽으로 달릴게. 어우, 이거 봐. 이거 뭐 이렇게 잘 쏴.
그니까 미친놈들 마냥. 아이고 씨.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나.
여기 핑해. 1 3번.
사운드.
승민아 저거 3번 봐 3번.
오케이.
성대 그쪽에 시체 있어?
어, 여기 시체 있다. 여기 너 바로 아래.
아,
오, 이게 바로 바로 쏴제끼네 학교 애들.
또 나와야 돼 어차피.
어, 야, 왜 이래? 컴퓨터가?
이거 체육관 쪽인데?
아 미친.
아, 체육관 옥상인가?
체육관 안에 같은데.
뭐 이렇게 잘 쏴?
체육관 옥상은
옥상이었어, 옥상. 체육관 옥상. 아, 체육관 뒤에 주황색 집 옥상.
체육관
학교 별관 옥상.
105 사운드 난데 쪽으로 우회전 차 한다고 돼?
야 핑해.
오냐? 뛸게.
어, 차 꺼뜨렸고.
핑 바위 핑 바위야 3번 바위 승민아.
좀 내려왔으면. 재한, 넌 거기 있어.
야 학교 나오는 거 봐야 된다.
재한, 넌 거기 있어.
학교 나오는 거 봐야 돼.
네가 학교 나오는 거 봐줘, 재한아.
아하.
아 너도 학교 봐. 너도 학교 봐.
알았어. 그냥 갈게, 다시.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아파트 기절이야. 저 연막에 사람 있다. 3번에.
재한 학교 나와?
학교 지금 안 보여.
나오잖아, 나오잖아. 지금 4번, 4번.
어디 어디?
아 도로가.
도로가 나무 뒤에 숨었다, 4번.
그 바사야 바사 바사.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저 3번 계속 봐줘 승민.
어, 보고 있어. 연막 안에.
음. 그거 나오면 말해.
아,
얘 죽었고 이거 더 위에 있어.
연막 뒤에 거 사운드 나네.
더 위에.
어디 또 뒤쪽에 있지.
한 3번쯤? 어 3번쯤 있어.
야, 저 학교 안 보이는데?
학교 바사야. 오케이.
어, 나 다시 그걸로 붙을게. 재한, 너 여기 있어.
아파트 둘.
어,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나는데?
아파트 나온다.
어, 왼쪽 각에서 봐줄게.
아파트 얘 끄시고 한 대 더 있다.
핑 좀, 핑 좀, 핑 좀, 핑 좀.
핑해. 핑.
확인. 이제.
기절. 얘 기절이다.
뒤쪽 조심. 뒤쪽 UAZ 조심.
어, 오면 말해줘, 그거.
오케이.
연막은 어떻게 됨? 아파트?
아파트 연막 이거 기절이고 한 팀 끝났고 한 팀 더 있는데 이거 내 앞에 붙어 있을 수도 있어. 아 근데 안 보이는데?
원 위로 잡히네.
아래 없는디?
아니 없으면 아까 그 105 쪽에 한 팀 아니야? 한 팀에 한 팀은 어디야?
근데 얘가 기절이어서 마지막에 죽인 애가.
아 그래?
어 저기 위에 연막 있다 승민아.
어,
핑해.
차 소리.
차 소리 180.
150쪽. 150쪽 차 한 마리.
아
여기. 한 대 헤드 하나.
나이스.
나무 뒤.
응.
아 오케이. 길리다 길리.
나무 뒤에 길리. 나무 뒤에 길리하고 차 오른쪽으로 돌았어.
아 저기 밖에 승민 동철아 성재야.
어?
끝났어 학교. 아파트 끝났어.
야, 아직 나무 뒤에 있어.
이제 위에 하나씩
나무 뒤에 길리.
우리 차 끌 준비하고 풀도핑하고 나머지 그 파밍할 거 있으면 파밍해.
밀면서 하자.
저기 SE 쪽에 연막 많이 터져 있거든 지금? 저기도 하나 있어.
야, 여기 능선 올라갔어. 능선 올라갔어.
능선? 능선 핑 가능해?
어,
2번 핑 나무 뒤에 하나 있었고.
이렇게 이쪽 능선임. 차 소리? 차 내려온다.
어, 앞에 차 돌아간다.
얘 바사, 얘 바사. 3번 죽었어. 이거 차 끌면서 땅 넓혀봐.
예.
이거 3번에 죽었거든?
바이디, 바이디.
어. 3번 죽었고
잠깐.
바이디 차 정차.
그 여 꼭대기 쪽에 사람 있어. Waypoint 쪽에.
재한아, 뭐 어떻게 할래?
어?
나 혼자 가 차 타고?
뭐? 어, 그래도 될 것 같아. 나 뛸게 그냥.
2번에 있다는 거야 1번에? 형수야?
어.
3번에 사람 있다. 파밍하러 왔다 저거.
아 그럼.
바위 뒤에도 있어. 바위 뒤에도 있어.
3번 바위 뒤 있다 사람? 이쪽으로 못 하겠는데.
아, 그러니까 이쪽을
야, 그 재한이 쪽을 잡아야겠다. 바위 뒤 있다는 거. 1번에 재한아 1번 2번?
어.
야, 핑에 연막이.
1번 2번 있다는 거 봐줄래? 바위 여기 내 앞에 있는데.
1번?
어.
이거
거기 차 있어?
1번에 없어.
안 보여. 차 없어.
그 바위는 없는데?
그러면 능선 넘어갔나 보다. 능선 넘어갔나 보다.
그 바위 안 보여.
아, 여기 먹을게 그러면.
어.
아, 여기까지 먹어도 되려나? 아, 여기 별로다. 여기 빨리 먹을게 그냥.
어, 여기는 아니다. 진짜 여긴 아니다.
아, 더 올라갈까 그냥?
아, 야, 핑 바위에 차 박혀있다.
여기
야, 여기 애답 있어.
오케이.
오.
여기 사람 하나 엎드려 있다. 4번. 얘 딸피야. 어, 바퀴 없고
이
맞아, 오토바이 뒤에.
하나도 없음. 어.
안 보이고.
5명 남았지?
어, 5명.
우리 지금 반 갈랐어. 뒤에는 하나도 없는 거 확실한가?
아, 우리 뒤에는 없어.
들켜. 있으면은 그것도 미친놈이 그거대로.
있으면 하고요. 나이스.
디펜스 게임 하면 되겠는데 그냥? 여기는 능선 확인되나 4번?
지금 4번?
나 저기가 조금 아찔해.
4번 꼭대기 모르겠어.
나 저기가 좀 위험해 나는.
어.
근데 그거 니 쏘는 거 쏴줄 수 있어.
여기를 막 돌아 나올 것 같아.
풀도핑만 잘하고. 나무 지금 핑.
아, 야, 언덕 위에 있다. 4번. 어.
아, 3번 얘기 안 돼? 확인.
한 대 기절.
하나 더 있다 거기.
어, 둘이야, 둘.
4번에 피 없어. 4번에 피 없어.
둘이야, 둘, 둘. 나이스.
끝.
다 컷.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나이스.
다 바위 뒤 컷, 바위 뒤 컷.
2명 남았다. 연막 늦게 펼친 건가 저거?
여기 쟤가 죽인 거야.
어, 늦게 폈어, 늦게 폈어.
쟤가 죽인 쟤야 쟤.
나머지는 그럼 2명.
3번에 차 박혀 있거든?
아, 여기서 능선 져서 안 보여.
UAZ.
나 위치를 옮겨볼까?
3번?
어, 3번에 차 박혀 있어. 저 뒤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그렇네.
저 뒤에 있는지 몰라.
단차 안 보임?
하고 싶은 거 해봐.
어 이쪽
하고 싶은 거 해봐.
아 씨발 이거 수류탄이 없네.
차 안 보이는데?
차에
어.
있어 여기.
없어?
아, 내 바로 앞에.
어, 내 뒤에. 85도?
가는 중.
85도 바위 핑. 내 폭 가는 바위야. 저 바위, 저 바위.
오케이.
해봐, 해봐. 성대 더 가서 자신 있게 라이딩 해도 돼. 이거 같이 해줘. 내 연막 핀 나무야.
기절 기절 하나 기절.
나이스.
어, 아, 더 밑에 더 밑에.
나이스.
내 밑에 바위 55 내 핑. 핑 바위 하나 있어 라스트. 여기. 우지슬인가?
핑 맞았을 거야.
라스트야 그거.
어, 그 바위 라스트야.
나이스.
나이스.
6킬 4호시 개꿀맛.
죄송합니다. 한.